천구백팔십육 년 홍콩 영화사의 길이 남을 작품 영웅본색이 탄생했습니다. 당대 최고의 액션 감독 오우삼과 아직은 무명에 가까웠던 주윤발이 만난 작품이었죠. 영화 속에서 주윤발이 연기한 캐릭터 마크는 그야말로 전설이 되었습니다. 특히 영화 초반 마크가 혼자서 적진에 들어가 복수하는 장면은 지금도 많은 이들의 뇌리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에서 오우삼 감독을 가장 놀라게 한 장면은 바로 주윤발이 총에 맞아 절뚝거리며 병원에 찾아가는 신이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주윤발은 대본에 없던 작은 디테일을 추가했죠. 담배를 입에 물고 피를 흘리며 힘겹게 걸어가던 그가 병원 앞에서 성냥을 떨어뜨립니다. 그러자 그는 성냥을 주워 담배에 불을 붙이는 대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성냥을 입에 문 채 그대로 걸어갑니다. 그 모습은 마크라는 캐릭터의 고독과 비애를 완벽하게 표현했고, 오우삼 감독은 이 즉흥적인 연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영웅본색 이후 주윤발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영화 촬영 이전 그는 주로 티비 드라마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쌓고 있었지만 영화계에서는 그리 주목받지 못한 배우였습니다. 그가 출연한 영화들은 흥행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았고 그는 영화계에서의 입지를 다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웅본색이 개봉되자 주윤발은 단숨에 홍콩 영화계를 대표하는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연기는 영화 팬들뿐만 아니라 비평가들로부터도 극찬을 받았고, 이후 그는 홍콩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단순히 흥행을 넘어 주윤발을 홍콩 영화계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했고, 그는 이후 수많은 명작에 출연하며 명실상부한 국제적인 배우로 성장하게 됩니다. 주윤발의 마크는 홍콩 느와르의 상징이 되었고, 그의 연기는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